칠십오 년생 아빠, 주식 손실만 십억이 넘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글을 작성합니다. 최근에 상태가 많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 글에도 몇 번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제 주식 스토리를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성공했을 때 하고 싶었는데 실패하고 있을 때 이야기하려니 좀 우울하네요. 하지만 도움이 필요하기에 조금 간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칠십오 년생 대학생과 중학생 딸을 둔 사 인 가족의 아빠입니다. 주식은 이천일 년도에 처음 했고 누구나 그랬듯이 아무것도 모른 채 했습니다. 당시 모원한 건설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본사 부서원이 열 명인가 그랬었는데 한 명 빼고 다 주식을 하는 그때였습니다. 그때는 삐삐같이 생긴 단말기에 종목 코드를 입력하면 실시간으로 단가가 보이는 뭐 그런 시대였는데 굿모닝 증권에서 계좌를 트고 첫 매수를 한 종목이 현주컴퓨터 오백만 원으로 십 분 정도 만에 이십만 원을 버니 이건 뭐 개꿀이더라고요. 결과는 뭐 알다시피 깡통이었고 이때 대략 사에서 오천 정도 손실을 보고 주식판을 떠났던 것 같습니다. 계좌를 보니 이천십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매매를 했네요. 에피소드 일. 마트 사장이 되다. 이천칠 년 이월에 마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규모가 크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대략 오십 평 정도. 동네치고는 큰 편이었죠. 장사는 잘 되는 편이었고 삼 년 만에 매장을 하기 위해 대출받았던 이 점 오억을 모두 상환했습니다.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여윳돈이 조금 생기다 보니 다시 주식을 접했습니다. 이때 매매 스타일은 중장기였죠. 아니 솔직히 말하면 스윙하다가 물리면 존버였습니다. 수입이 있다 보니 물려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또한 백 퍼센트 현금으로만 매매를 했기에 더 더욱 신경 쓰지 않았고 이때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공부였냐? 선 긋는 차트 공부. 아무튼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호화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있었고 업무용 포함해서 차량이 네 대 오토바이 두 대를 보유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사이즈가 점점 커지다 보니 직원들도 하나 둘 점점 늘어나고 있었는데 관리가 참 힘들었습니다. 매출은 나쁘지 않았는데 도저히 직원들 스트레스 때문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점장은 물건으로 횡령하고 카운터 여직원은 현금으로 헤쳐먹고 어떤 놈은 술 먹고 제끼고 오죽했으면 어금니가 빠질 정도로 스트레스가 극도에 달하고 있었는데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이천십칠 년 팔월에 십일 년 동안 했던 마트를 자의반 타의반으로 마트를 접게 되었습니다. 급매로 팔다 보니 여기서도 이억 정도는 까먹은 것 같네요.
에피소드 이. 지옥의 문으로 들어서다. 이천십칠 년 구월에 이억으로 세팅을 하고 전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현대증권에 다니던 지인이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그 형님께 따로 일억을 맡겼습니다. 결과는 일억이 천팔백만 원이 돼서 돌아오더라고요. 당시에 와이프가 했던 말이 얼굴이 참 편안하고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당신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거 보기 싫으니 하고 싶으면 나가서 하라고 해. 그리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생활비는 갖고 와.
지금까지 상의보다는 제가 먼저 결정을 다하고 약간의 통보식으로 말했기에 반대는 안 했지만 응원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무실을 구하고 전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전업 초창기가 제 기억으로는 바이오 끝물 장세로 기억을 하는데 조금 먹다가 고점에서 다 물리고 이천십팔 년도 오월인가? 그때부터 무역전쟁이 시작되고 일본과도 문제가 있었고, 이때는 스윙과 재료가 있는 일정 매매를 했는데 신용을 사용하고 있어서 손실이 더 크게 발생했습니다. 전업한 지 이 년도 안 된 상황에서 초기에 넣었던 이억과 그 전에 갖고 있던 종목들이 대략 일억, 합의 삼억 정도의 돈이 사천 정도 남았던 것 같고 매일매일 신용 반대 매매 문자를 받았습니다. 차라리 이때 손 털고 일어났다면 그나마 나았을 텐데 이성을 잃게 됩니다. 용산에 소유하고 있던 집을 급매로 정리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당시에 십삼억 정도에 팔았는데 지금 얼핏 들어보니 이십억이 넘어가는, 생각할수록 소주 한 잔 땡기는 이야기입니다. 돈을 넣어도 매일 신용 반대 매매 문자가 날라오니 정말 환장하겠더라고요. 이때까지도 하루에 몇 천을 손절을 해도 혼자 환상에 젖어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하루에 일억 손절이 세 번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특히 팔월 육일 전날은 잊혀지지가 않네요. 다음날 어머니, 형가족, 저희 가족이 홍콩으로 여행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갔었는데 발코니 딸린 십 층 객실이었는데 크루즈 발코니에서 뛰어내리려고 발을 하나 넘겼던 기억이 있네요. 당시 객실에는 막내와 단둘이 있었는데 그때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의 결정타를 맞고 이천이십 년 삼월에 깡통을 차게 됩니다. 만세를 부르고 나니 팔백인가 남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전업할 때 여러 계좌를 사용했으나 대표적인 계좌 두 개입니다. 신용이자만 한 달에 삼에서 사백 정도 나갔던 기억이 있네요. 일별 손익으로 보면 더 손실로 나오네요. 애들 학자금 모아두었던 돈 육천을 삼바에 몰빵했다가 그것도 반대매매로 녹아서 깡통되었습니다. 전업기간 동안 손실만 십억이 넘습니다. 십억이라는 돈을 생각할 때마다 아이들에게 풍족하게 해주지 못해 미안하고 와이프에게도 호강시켜주지 못해 미안합니다.
에피소드 삼. 깡통 찬 이후에 희망이 보이는 듯 했으나 깡통 이후에 어느 날 멍하니 지난 계좌를 돌려보고 있었는데 누적 손익이 멈춰 있어야 정상인데 변동이 되는 계좌를 발견합니다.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인포뱅크? 인가 상폐된 종목이 있는데 그때 오상헬스케어인가가 인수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종목이 거래가 되고 있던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에이치티씨 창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서 후딱 팔았는데 시드가 삼천만 원이 조금 넘게 생겨서 이건 하늘이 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했었는데 운도 더럽게 없는지 딱 한 달만 늦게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한 달 뒤에 오상헬스케어가 제 매도 금액보다 여덟 배가 더 상승했더라는. 그렇게 매매하다가 인터넷 카페 주식 모임에 합류하게 되었고 수익은 조금 손실을 대박. 이렇게 생활비에 예수금은 녹아버렸고 장사할 때 모아뒀던 돼지가 생각나서 뜯어보니 생각보다 많은 돈이 있었습니다. 만원과 오만원짜리만 매일 모아둔 거라 천팔백만 원인가 있어서 정신 차리고 다시 하자. 결국은 또 손실. 예물 팔고 있던 보험 해지하고 어찌저찌해서 생명 연장했는데 또 손실. 와, 정말 알 것 같고 이해가 되는데 왜 수익이 안 날까? 답답함이 매일매일이었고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했던 시간이 벌써 이 년이 넘었네요. 에피소드 사. 실패한 전업 투자자의 삶. 모든 걸 잃고 정신을 차려보니 남은 건 빚과 나만 쳐다보는 가족들. 지나간 건 돌이킬 수 없기에 앞만 보고 살자는 생각으로 마음을 고쳐먹고 정신을 재정비합니다. 서울에서 대학생을 둔 사 인 가족의 생활비란 정말 감당하기 힘드네요. 작년 십이월에 친구가 손을 내밀어줍니다. 해외에서 오래 살던 친구인데 제 삶이 너무 안쓰러웠는지 자기 일을 도와줄 수 있냐고 하더군요. 저는 생활비만 보장이 된다면 뭐든지 하겠다는 생각이었기에 수락을 했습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은 주식은 이젠 그만. 그렇게 해서 작년 십이월에 그 친구가 있는 곳으로 갔는데 그 나라도 경기가 그래서 그런가 결과는 좋지 않았고 이월 말에 다시 귀국했습니다. 떠날 때는 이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잘 안 되다 보니 실망은 더 커졌고 그로 인해 친구와도 서먹서먹한 관계가 돼버렸네요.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건 주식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일도 주식도 열심히 했는데 일도 주식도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대리기사가 되었는데 해외에 나가 있던 날을 제외하고 딱 두 번 쉬었습니다. 하루에 팔에서 십이 시간 시간을 녹여가며 일을 하니 집에 오면 정말 녹초가 되는데 이게 늦게까지 있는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닙니다. 오지라도 가게 되면 교통편이 없기에 어쩔 수 없이 첫 차를 타야 되고 그렇게 되면 집에 오면 아침 팔 시. 하루 종일 주식창을 볼 수 없기에 오전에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 어렵습니다.
최근에는 두산으로 깡통을 찼습니다. 무리수를 두지 않았다면 최소 깡통은 아니었는데 생활비로 빼놓은 이백만 원을 추가 입금했는데 그 돈이 팔십사만 원이 돼서 돌아왔네요. 대리하면서 대략 팔백만 원을 입금했는데 결국 깡통. 더 이상 돈을 넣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비도 빵꾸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오만 원을 만들어서 매매 중입니다. 오늘은 셀바스 헬스케어 한 종목만 매매했고 이 글을 작성하고 잠깐 자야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자는 시간 쪼개가면서 삼 일 동안 이어서 쓴 글입니다. 내용이 뒤죽박죽인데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식하면서 제일 크게 손실난 계좌입니다. 지금까지 대충 계산해보니 대략 십사억, 십오억 정도 주식으로 날린 것 같습니다. 저는 원금 회복 꿈도 꾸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첫 번째는 안정적인 생활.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쉬고 싶다. 현재는 한 달 풀로 일을 해야 겨우 생활비를 맞추는데 이번 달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 사람의 응원. 대표적으로 와이프. 수익이 나야 당당하게 계좌를 보여주면서 응원을 해달라고 하겠지요. 세 번째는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조금씩 수익이 생긴다면 이사를 가고 싶습니다. 이건 꿈이겠죠. 저에게 기회가 주어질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마지막 기회일 것 같네요. 더불어 초보자 또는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본인들 가족을 걸고 베팅하지 마세요. 인생 나락으로 가는 거 한순간입니다. 실력이 안 되면 정말 예수금줄이세요. 모든 걸 다 잃어보니 그때서야 조금 알 것 같네요. 하지만 그때는 너무 늦었다는 걸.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